저는 향남에 도착했는데 와, 눈 내려. 이거 어쩔 거야. 더 대박은 뭔지 알아요? 나만 몰랐던 거야? 향남에 원래 투루카 있지 않았어요? <laughs> 왜 투루카가 없어? 스타나이트 있잖아요? 여기 앞으로 이제 거의 다 왔고요. 쫙 앉아 계시는데 오늘 아무도 없네. 나 혼자 있네. 전체 콜수가 수도권이 별로 안 나와요. 이러면은 일을 하기 싫어져. 그래서 콜수가 많으니까 기사들이 키운다고 안 잡았어요. 막 근처 기사님 수로 바뀌면서 거기서 조바심이 나서 콜을 빨리빨리 빠지는 상황이 벌어졌었거든요. 그래서 단가가 많이 내려졌어요. 사나이님들 안녕하세요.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오늘은 1월 31일 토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8시 14분입니다. 오늘이 1월달 400만원 벌기 16일차 되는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이번 달에는 출근을 많이 못해가지고 조금 아쉬운데 오늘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제가 자다 일어나가지고 준비하는데 바로 콜이 떠가지고 잡은 거여서 지금 목소리도 잘 안 나와요. <laughs> 목이 너무 잠긴 상태인데 일단은 손님은 바로 여기 근처에 있어가지고 시흥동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시흥동 맞나? 정신이 없네. 아, 시흥시 은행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요걸로 먼저 가서 진행을 해볼게요. 이것도 원래 4만원에 떠있는데 45,000원에 키워서 잡았습니다. 자, 사나이님들 <clears throat> 같이 여행 떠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길 바랄게요. 첫 번째 콜은 시흥 은행동으로 갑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8시 47분이고요. 저는 여기 은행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부천 옥길을 가거나 아니면 대야동 가거나 동네 콜들은 있는데 어허, 다른 마땅한 콜은, 만족스러운 콜들은 없어요. 준비도 안 된 상태에서 콜을 잡고서 준비하면서 나오다가 양말을 한 겹밖에 못 신었어요. 발가락이 이따가 좀 추울 것 같다라는. 여기 은행동에도 여기 먹자가 되어 있는 곳이 있거든요. 여기보다는 저는 신천역 쪽 근처 라인으로 좀 내려갈게요. 그래도 거기가 좀 더 활성화가 되어 있으니까. 지금 저는 여기 신천역까지 나왔는데요. 콜이 마땅한 게 울리진 않네요. 어찌해야 될까요? 전체 콜수가 수도권이 별로 안 나와요. 이러면은 일을 하기 싫어져. 그래서 저는 평상시에는 일부러 전체 콜수를 확인 안 하거든요.
왜냐면은 콜이 너무 없다란 걸 알게 되면은 일하기가 싫어져 가지고, 지금 로지가 근처 기사님 수를 보여주는데 그때는 전체 수도권 콜수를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콜수가 많으니까 기사들이 키운다고 안 잡았어요, 막. 그래서 단가를 높일 수도 있고 뭐 요런 게 있었는데, 이게 근처 기사님 수로 바뀌면서 기사님들은 콜이 몇 콜이 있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기사들이 많으면은 이제 거기서 조바심이 나서 계속 콜을 빨리빨리 빠지는 상황이 벌어졌었거든요. 그래서 단가가 많이 내려졌어요. 솔직히 요것만 아니었으면은 단가 그렇게 안 내려졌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해봅니다. 근데 지금 콜 상황이 너무 안 좋아서 집에 가고 싶은 <laughs> 내가 원래 토요일 일요일은 일을 안 하는데 오늘은 1월 말일이기도 하고 정산도 마지막 보는 것도 해야 되기 때문에 나와 봤습니다. 아, 이동 노동자 쉼터 여기 있네. 온마루. 저 2층이네. 가끔 노동자 쉼터가 2층에 있는데 엘리베이터 없는 건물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용을 할 수가 없어, 장비는. 저는 노동자 쉼터는 못 들어가고 노동자 쉼터 앞에 택시 승강장에서 콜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예전에도 앉았던 기억이 난다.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9시 13분이고요. 저는 여기 대기하고 있다가 시흥 대화역 방향으로 다시 이동을 하고 있었어요. 천천히. 그쪽에서 콜이 나온다 그래가지고 가고 있는데 때마침 그쪽에서 콜이 떴습니다. <laughs> 잡았는데 소사본동 가요. 제가 부천을 그렇게 선호하는 곳은 아닌데 단가가 너무 좋아가지고 운행시간 10분도 안 지켰는데 이 단가면 가야죠. 그래가지고 잡았고요. 손님하고 거리는 2.2km 떨어져 있습니다. 일단은 소사본동으로 들어갔다가 오늘은 뭐 라인을 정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가기 싫은 지역만 딱 선정해 놓고 주구장창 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사나님들 두 번째 콜로 부천 소사본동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9시 30분이고요. 저는 여기 소사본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오니까 콜들이 더 많아지긴 하네. 근데 동네 콜이긴 한데 콜 수가 늘어났어요. 자, 부천역으로 갈지 소사역 방향으로 갈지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좀 전에 양주 가는 게 5만원에 저한테 주더라고요. 근데 5만원인데 양주 가는데 지금 시간이 거의 58분 찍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안 잡았죠.
패스.
저번에 트라우마도 있고 <laughs> 겸사겸사 안 잡았습니다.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각 9시 40분이고요. 저는 부천역에 있었는데 저기 춘의역 쪽 라인에서 콜이 뜬 걸 잡았습니다. 너무 멀리 있는 걸 잡았는데 이게 올인원 세팅값으로 되어 있어서 직진거리 3km로 해놨거든요. 그래서 직선거리로 3km가 맞으니까 이게 잡힌 것 같은데 저도 좀 돌아가서 한 4km를 가야 됩니다. 어디 가는 콜이냐면은 천안을 갑니다. 천안 가는데 최근에 안 좋은 기억이 있었는데 또 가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운행시간은 1시간 20분 찍히기는 하거든요. 요걸로 한번 갔다가 천안에서 뭐 도착하면은 11시 정도 되니까 한 번에 못 올라오더라도 조금 조금씩 올라오는 방향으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사나이님들 제발 천안 가서 살아 돌아오길 바라주시면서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1시 6분이고요. 저는 여기 성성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졸려 졸려. 아, 막판에 진짜 졸려가지고 큰일 날 뻔했네. 힘들어서. 일단은 저기 두정동 쪽으로, 여기가 바로 두정동이긴 한데 이쪽으로 가가지고 재정비를 한번 하겠습니다. 아, 너무 졸리고 해가지고 오랜만에 에너지 드링크 하나 마셔야겠다. 어우, 안되겠다 이거는. 콜 없을 것 같은데 지원차 타고 그냥 바로 수원으로 올라가서 동네 콜을 탈까요? 아, 지금 피곤해서 운전하기도 조금 애매한 것 같아. 근데 저는 콜 보면서 천천히 여기 스타나이트 있잖아요. 여기 앞으로 이제 거의 다 왔고요. 동네 콜 17,000원, 18,000원, 20,000원, 25,000원짜리는 많이 떠요. 제가 잡을 건 아니고 아산 들어가는 걸로 해가지고 한 30,000원 정도 있으면 들어갔다 거기서 지원차 타고 올라갈 생각도 있었는데 다 25,000원 밑에서 다 빠지네요, 콜이. 지금은 일단은 여기 왔으니까 여기서 잠깐 쉬었다가, 아, 올라가고 싶거든요 저는. 지원차 타고. 여기 오면 여기 기사님들이 쫙 앉아 계시는데 오늘 아무도 없네. 나 혼자 있네. <laughs> 향남 불당동, 아씨 잡을걸. 불당동까지 라이딩 겁나 해도 되는데. 향남 투루카 있지 않나? Nope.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1시 26분이고요. 저는 여기 불당동에, 아니 두정동에 있었는데 불당동에서 뜬 콜을 잡았습니다. <laughs> 아, 요거 거리 한 2.5km? 3km 나오나? 3km 정도 나오지 않나? 자, 요거 향남 가는 길이고요. 하길리여가지고 향남 그 번화가 쪽이어가지고 착지도 나쁘지 않습니다. 운행 시간은 지금 찍힌 거 보니까 한 45분 정도 찍히긴 하는데, 아, 올라가면서 에너지 드링크를 운전하면서 마셔야 되겠어요. 이거는 안 될 것 같아. 원래 마시려고 했는데 혹시나 지원차 타면은 굳이 안 마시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안 마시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운행하면서 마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나이인데 그러면 일단은 향남으로 가서 올라가는 거 잡든 아니면은 투루칼 타든 방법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향남으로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2시 21분이고요. 저는 향남에 도착했는데, 와, 눈 내려. 이거 어쩔 거야. 이거 눈 내리면 이게 되나? <laughs> 눈이 이게 또 쌓이는 눈이네. 아, 돌겠다. 더 대박은 뭔지 알아요? 나만 몰랐던 거야? 향남에 원래 투루카 있지 않았어요? <laughs> 왜 투루카가 없어? <laughs> 없지?
<laughs> 투루카 왜 없어졌지? 없어졌다 다시 생겼다고 들었는데? 근데 또 언제 없어진 거래 이거? 와, 미치겠다. 콜은 동네 콜 15,000원짜리 20,000원짜리 밖에 없는데 눈은 오고 투루카는 없고. 아씨. <laughs> 이거 뭔데? 왜 나한테 이런 시련을. 후단 써야지. 후단 한 번도 안 썼는데 오늘. 후단 쓰자마자 바로 장안면 들어오네. 아니 이거 어떡하냐고, 눈 오는 거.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아, 저는 콜을 잡았어요. 자, 저는 원래는 인계나 가는 거 모여가지고 택트를 하려 그랬는데 때마침 저는 콜을 잡아버려서 빠져나가 봅니다. 어디 가는 거 콜이냐면은 수원 정자동을 갑니다. 여기 눈 많이 쌓였는데? 이거 휠 타면 안 되겠는데? 불안하다. 끌고 가야겠다. 수원 정자동 가는 콜을 잡았고요. 손님은 여기서 한 400m, 500m 떨어진? 500m 정도 떨어진, 신호 바뀌었다. 500m 떨어진 곳에 있는 단가는 똥이에요. <laughs> 똥인데 나한테는 지금 선택권이 없어요. 도로는 조금 괜찮네. 그래도 인도가 문제구나. 아, 1km 떨어져 있네. 원래 저쪽으로 인도로 가면은 500m면 되는데 인도는 눈이 지금 많이 쌓이고 있어가지고 일부러 이쪽 도로 쪽으로 조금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1km로 늘어나네. 근데 그게 훨씬 더 안전할 것 같아요. 장비를 타고 가는 입장에서는. 자, 수원 정자동 들어가서 만약에 콜이 있으면 모를까, 없으면 상황 봐서 그냥 바로 택시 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눈이 계속 이렇게 온다고 하면. 근데 계속 오는 것 같아요, 눈이. 와, 생각보다 지금 엄청 오는데요, 눈이. 일단은 저는 안전하게 가서 일단 수원 정자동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함께 가시죠. 고고! 어우, 생각보다 많이 오네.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시 42분이고요. 저는 여기 수원 정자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오는데 거의 기어왔어요. 기어서. 근데 수원 쪽 라인 들어오니까 제설 작업이 돼 있어서 거긴 괜찮았는데 향남 쪽부터 이렇게 올라오는 길은 장난 아니었어요. 와, 지금 그래가지고 여기 왔는데 콜이 계속 주는 거예요. 지금 기사님들도 웬만하면 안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저도 눈이 많이 온다고 하면, 수원도 많이 오면 바로 여기서 그냥 택시 타고 쏠라고 했거든요, 집으로. 근데 다행히 여기는 눈이 거의 그친 것 같아요. 바닥에는 쌓였는데 인도 쪽에만 쌓이고 도로 쪽은 제설이 다 돼 있고 그냥 차들한테만 좀 쌓여 있는 것 같고 다행입니다. 여기 인도는 지금 다닐 수가 없어요. 복귀 라인으로만 잡을 겁니다. <laughs> 아, 동천동 이거 37,000원 갈까? 31분 후네. 아, 집에 갈까? 요거를 갈까? 빠졌네. 집에 가자. 빠졌으면 집에 가는 거지 뭐. 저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할게요. 더 탈 수는 있겠지만 굳이 저는 약간 이렇게 위험해진 상황이 됐을 때 굳이 타진 않아요. 원래 눈이 계속 내렸으면은 그냥 택시 타고 갔을 텐데 다행히 눈은 그쳐가지고 그냥 천천히 라이딩해서 복귀를 할 예정입니다. 1월 31일 마지막 날까지 타봤고요. 솔직히 많은 날은 일을 못했어요. 보통 20일에서 23일 정도를 근무를 해야 되는데 이번에는 16일밖에 못해가지고 제가 목표한 금액은 못 찍어서 좀 아쉬워요. 매출로는 400만원 가뿐히 넘겼는데 순익으로는 400만원이 안 돼서 좀 아쉬운 상황입니다. 이거에 대한 거는 자세한 거는 어떻게 분석을 하고 어떻게 준비해야 되고 해야 되는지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다뤄드릴게요. 요런 거 한 번씩 알고 계시면은 정말로 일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 자, 저는 여기서 라이딩을 해서 그냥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들 1월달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2월달에는 명절이 있다 보니까 돈 나갈 일도 많고 할 텐데 그래도 너무 막 이렇게 위험하게 일하지 마시고 목표한 거 딱 잡아가지고 그거에 맞게 규칙적으로 일을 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사나이님들 오늘도 이렇게 오셔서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신 김에 구독, 좋아요, <laughs> 댓글 남겨주시면 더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끝까지 함께 가요. 안녕. 고고. 아, 이거 한 골 더 탈까?
Don't try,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Cause I gave you my whole life, and instead you gave me nothing. And you leave me here lonely, here lonely. Hey, hey. I was lost on my own way. I will never be the same girl. But someone told me never lose faith, never lose faith. We can come back, by the time it's gone. I'm round, round, running to escape.